네, 여러분, 5월은 가정의 달입니다. 뭔가 마음이 따뜻해지는 한 달인 듯도 합니다. 이번 5월 한 달 동안 여러분의 부모님에게, 은사님에게, 그리고 친구들에게, 스승에게, 또 가족들에게 사랑의 마음을 담아 표현하는 시간이 되었으면 어떨까 하고 생각해 봅니다. 모든 것에는 우연이 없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의 부모님, 또 현재 만나고 있는 사람들, 그리고 마주한 상황들은 그냥 흘러가다 보니 만나게 되고 우연적이게 마주하게 된 것이 아니란 생각이 듭니다. 현재 만나는 사람들이 나를 기쁘게 해주는 사람일 수도 있지만 반대로 어려움을 줄 수도 있겠죠. 현재의 상황이 더할 나위 없이 좋을 수도 있겠지만 때로는 최악의 시간을 보내고 있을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분명한 것은 이 모든 것들은 다 지나간다라는 것입니다. 좋은 것도 싫은 것도 슬픈 것도 기쁜 것도 최악의 상황도 또 최고의 상황도 결국에는 다 지나가고 세월이 흐른 뒤 돌아보면 다 괜찮아집니다. 그래서 마주하는 그 시간들과 사람들에게 충실했으면 좋겠습니다. 왜냐하면 현재를 충실하게 살지 않으면 반드시 후회가 남기 때문입니다. 그때 내가 그 사람을 놓치지 말았어야 했는데, 그때 내가 더 열심히 했어야 했는데, 그때 그 순간을 버텼다면 지금쯤 더 견고해졌을 텐데, 그때 그 사람들과의 관계를 더 특별히 여겼어야 했는데 라고 후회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오늘의 시간을 충실히 살아가면 훗날 그때 참 잘했지, 그때 참 열심히 살았지, 그때 참 열심히 사랑했지, 그리고 그때 참 아름다웠지라고 회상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지금 제가 있는 곳은 저희 어머니의 산소입니다. 돌아보면 참 후회가 많이 됩니다. 그때 전화라도 한 통 더 할 걸, 사진이라도 몇 장 더 찍을 걸, 어머님이랑 데이트라도 좀 더 할 걸 등등 후회가 많이 남습니다. 여러분, 하고 싶어도 할 수 없을 때가 반드시 옵니다. 그때 후회하지 않기 위해 오늘을 충실히 살아가십시오. 왜냐하면 충실히 살아가지 않으면 나중에 후회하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지나간 것에 후회하지 말고 또 자책하지 말고 지금 있는 것에 충실하면 나중에 후회하는 일이 줄어들 것입니다. 5월이 시작됐습니다. 가정의 달이니까 여러분 그동안 소홀했던 가정에 한번 충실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부모님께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 말로만 때우지 마시고 맛있는 밥 한 끼 대접하시고 또 달콤한 디저트 그리고 마음이 담긴 선물을 해 보십시오.
또 스승님에게, 은사님에게, 그리고 소중한 친구들에게 연락하셔서 마음을 표현하는 게 어떨까 하고 생각해 봅니다. 아무튼 효도하는 5월 되기를 소망하고 이 가정의 달 여러분과 함께하는 사람들에게 사랑의 마음과 따뜻한 마음을 전하는 귀한 한 달 되기를 소망합니다. 감사합니다. 크게 되면 이제 하늘나라 가는 거야.
하나님한테 가는 거야. 하늘나라, 하늘나라. <laughs>
뭐가 뻥이야? 진짠데?
아니, 이제 한숨 쉰 걸 뻥이라고 하는 거야.
엄마, 안 하고 싶어. 끝이 안 하고
아, 헤어지고 싶지 않다는 말이지?
근데 어쩔 수 없어. 다 헤어져.
나중에 헤어지는 거야? 한참 뒤에.
동원이랑 아빠랑 엄마도 나중에 결국 헤어져. 근데 다시 만나.
근데 동훈이는 지금 그게 되게 또 충격인 것 같아. 그지?
싶어. 나중에 엄청 흙이
아니야, 동원아, 금방 만나. 금방.
금방?
응.
금방?
응. 그러니까 슬퍼하지 마.
나중에 동훈이 더 크면 알게 될 거야. 우리 여기서 기도하자.
하나님, 우리가 이제 나중에 흙이 돼서 우리가 하늘나라로 갑니다. 그래서 앞으로 정말 헤어지지 않아요. 나중에 또 만날 수 있으니까 잘 우리의 마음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당신과 내가 아멘. 잘했어, 동원아.
좋은 나라에서 그곳에서 만난다면 슬프던 지난 서로의 모습들을 까맣게 잊고 다시 인사할지도
이쁘다, 야. 아야. 동원이 왜 이렇게 잘생겼어?
당신과 내가 좋은 나라에서
동훈아, 미안하다. 귀여워.
응.
강가에서
개미 날개가 있네. 날개가 있네.
서로
날개가 있어.
뭐가 날개가 있어?
저기 개미가?
개미가 날개가
개미 날개가 있어? 그래서 무서워?
응.
예언이, 오, 예언이 얼굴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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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만있어, 가만있어.
아이, 장난치지 마. 아빠 장난치는 거야. 장난치는 거지?
호잇, 호잇.
장난이지?
진짜예요. 아빠 잡아줬어요, 나. 잘했지?
아니, 거짓말이지.
오, 저거, 가만있어, 가만있어, 이빨 사이, 그, 꼬잉? <laughs>
나도.
아무 눈물 없이 슬픈 헤아림도 없이 그렇게 만날 수 있다면.